Super Cub 이천이십사 년식 설치하면서 영상 남깁니다. 기존에 이십삼 년식하고 배선 색상이 조금 바뀌었어요. 그래서 색상 변경된 부분하고 이쪽에 커넥터가 있었는데 커넥터가 싹 없어졌어요. 그래서 커넥터가 없고 통배선으로 위쪽에서 내려와서 뒤쪽으로 이렇게 가게 됐는데, 배선 색상도 좀 바뀌었으니까 그거 요 배선 색상 바뀐 부분하고 안내 드리려고 영상 남깁니다. 자, 배선 다발이 이쪽에 묶여 가지고 흰색으로 케이블 타이로 묶여서 요 홀 요쪽 여기 밑에 있는 요 공간에 끼어 있습니다. 이쪽에 끼워져 있는데 그건 일단 빼서 풀렀고, 배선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쪽에서 배선 작업을 했어요. 배선 작업은 위쪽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배선에서가 넓기는 한데 핸들을 움직일 때 이 배선이 유동이 있는 구간이라서 이쪽에서 하시면 안 되고, 요쪽에 이제 커버에 묶여 있는 부분 쪽, 그리고 요 측면으로 가는 요 부분에서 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배선 색상이 기존 배선하고 깜빡이 배선, 깜빡이 배선 하늘색, 그리고 주황색, 예, 이렇게 스타트 세로모터, 스타트 모터 배선, 황의 흑색, 그리고 메인 배선, B 플러스 선, 적의 청색선, 요거까지는 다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그리고 요게 녹색선입니다. 녹색선, 녹색선 크락션의 마이너스 접지선인데 이거 같이 쓰시면 되고, 지금 바뀐 게 중립감지선하고 아이지 키 온선인데 색상이 똑같은 게 세 가닥이 있어요. 그 세 가닥 중에서 두 가닥, 요 흑의 청색과 요쪽에 흑의 청색, 지금 키 온선에다가 묶여져 있는 흑의 청색선이 키 온선이 두 가닥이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요 중립 감지선도 같은 색상입니다. 흑의 청색선. 그러니까 흑의 청색선이 총 세 가닥이 있고, 세 가닥 중에서 두 가닥은 키 온선, 한 가닥은 중립 감지선인데, 이게 여기서 정말 중요합니다. 작업을 하실 때 혹시 중립 감지선에다가 키 온선을 잘못 묶게 되면, 그리고 중립 상태에서 리모컨으로 key on을 하게 되면 쇼트가 생깁니다. 쇼트가 생기면 휴즈가 나가거나 배선이, 배선에 좀 손상이 생길 수 있어서 테스터기로 꼭 체크를 꼭 하셔야지 돼요. 그래서 체크하는 방법은 어, 테스터기로 체크를 하시면 좋고요. 테스터기 배터리에서, 요 배터리 단자에서 플러스를 좀 물리고, 플러스를 물리고 자, 중립감지선 체크하는 방법입니다. 중립감지선 제가 여기 위에다 연결했으니까 이쪽에서 보시면, 자, 불이 들어와 있죠. 그리고 기어를 넣으면 꺼집니다. 이게 이제 기어 단수가 들어가 있는 거고, 중립에 들어가면 켜지고, 또 뒤쪽으로 눌러서 기어가 들어가면 꺼지고 중립이 되면 켜집니다. 예, 이렇게 중립이 됐을 때만 켜지는, 집게가 플러스에 물려있기 때문에 여기 접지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를 체크하는 거고, 반대로 아이지원은 뭐 차체 아무 쪽에나 물려도 됩니다. 여기 볼트가 껴지는 부분인데, 아이지원선은 키를 그냥 온에다 두면, 키를 온에다 두면, 자, 온에 두면 들어오고, 예, 오프하면 꺼지고, 소리만 들어도 아시겠죠? 예, 이렇게 키선을 체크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체크를 하셔서 배선 연결을 꼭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제 쇼트가 나게 되면 어느 쪽에 문제가 생길지 확인을 못해요. 대부분 이제 퓨즈가 나가는 게 정석이긴 한데, 여기 퓨즈가 나갈 수도 있고 안 나가게 되면 배선 전체를 다 확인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지금 마감하기 전인데, 요거 테이핑 다 해서 마감해서 안쪽으로 넣을 거고, 이쪽에다가 본체 넣을 겁니다. 요 틈에다가 본체 넣을 거고, 이 지금 경계가 울리거나 리모컨 등록을 하는, 예, 프로그램 스위치죠. 이 스위치는 의자를 드러내고 의자, 의자 위쪽에 이렇게 해서 이쪽 틈 사이로, 틈 사이로 스위치를 배선을 빼서 요 위쪽에다가 붙여 드릴 겁니다. 이쪽에다가 붙여 드려서 키로 시트를 들고 나서 리모컨을 등록하거나 리모컨이 분실되거나 고장됐을 때 정지를 시켜줄 수 있는, 기능 정지를 시켜줄 수 있는 프로그램 스위치는 의자 하단부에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감하고 다시 한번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요 지금 초창기에는 이 앞에 부분만, 위에 전면 커버만 뜯어서 이쪽에다가 작업을 했는데, 작업을 할 때 신경을 써줘야 될 부분들이 더 많고, 본체 마감이, 본체를 어디 고정을 하는 부분이 쉽지가 않아서 이렇게 옆에 측면 커버를 뜯습니다. 앞에 뜯고 이 뒤쪽에 있는, 뒤쪽에 있는 볼트 풀러서 뒤에 배터리 커버 빼고, 앞쪽에 볼트가 두 개 있어요. 두 개 빼고 위쪽 커버, 요 앞쪽 커버를 검정색 땡, 검정색 커버를 이렇게 이쪽에 있는 검정색 커버를 빼고요. 그리고 측면에 볼트 하나, 그리고 앞에 볼트 여기 이쪽에 하나, 그리고 바닥 쪽에 볼트 하나, 이쪽에 볼트 하나, 이렇게 볼트를 다 풀러내고 나서 커버를 측면으로 빼시면 이렇게 커버가 벗겨집니다. 이 상태에서 작업을 하시면 좀 더 수월하고 편해집니다. 그리고 요거는 다 마감을 하실 때 흰색 그 케이블 타이를 이렇게 빼기가 쉽지 않으니까 다 마감을 하고 테이핑을 한 다음에 요 구멍이 있는 요 위쪽에 구멍이 있는 부분에다가 케이블 타이 가지고 그냥 묶어 주시기만 해도 여기서 흔들리지 않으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마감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